자, 어저께 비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몰아치고 비도 많이 왔습니다. 길바닥에 보세요. 물이 이렇게 차 있고. 자, 우리 왕산딸기도 제가 최근에 심은 것들도 바람이 좀 시달렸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산딸기를 좀 꾹꾹 눌러주면서 다시 모양을, 어우 따가워. 자, 이래서 이제 지지대를 좀 꽂아주게 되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지지대를 안 꽂아주고 이렇게 그냥 심어버리니까 이게 좀 산딸기들이 비바람이 불었을 때는 이렇게 쓰러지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지지대를 좀 꽂아줘야겠다. 아휴, 여기는 완전히 묻혀버렸네. 가지나무. 아휴. 자, 아, 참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었는지 상추가 이렇게 다 쓰러지고, 뭐 큰 피해는 아니지만, 자, 어쨌든 이렇게 왕산딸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심은 것들도 그래도 작은 애들은 괜찮아요. 키가 작아서. 근데 큰 애들이 좀 많이 쓰러져서 넘어졌습니다. 자, 단풍에 이게 물이 들었고, 자, 꼬치봉 얘도 안 쓰러지고, 어휴, 진짜. 네, 비가 많이 왔습니다. 자, 우리 텃밭도 이제 완연하게 이제 이파리들도 거의 다 떨어지고, 네, 이렇게 좀 풍경들이 많이 변했는데, 네, 조만간 또 이제 날씨 좋아지고 또 그러면 이제 바닥 같은 데도 한번 긁어주고, 네, 거름도 한번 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휴, 상추들이 그냥 이런 것들이 관리를 안 해줬더니 아주 그냥 계속 크기만 하네요. 자, 그래서 지지대를 좀 꽂아 가지고, 예, 이렇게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지대로 딱 꽂아주고, 저기 뭐야, 집게로, 호박 집게로 잡아주겠습니다. 간단하죠, 이런 건. 간단, 간단. 네. 1.5m짜리 지지대입니다. 자, 거의 태풍급으로 왔으니까 비하고 이런 것들이. 네. 자, 여기도 꽂아주고, 뭐 꽂아야 될 부분이 좀 많은데 어쨌든 꽂아서 딱 잡아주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좀 끄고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말뚝을 박고 이렇게 호박 집게로 찝어서 튼튼하게 지지대를 세워줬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주면은 겨우 내내도 잘 뿌리를 내리고 잘 성장할 거라 믿습니다. 네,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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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개, 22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요 나무가 지금 보니까는 지금 두 개의 그 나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좀 찢어져서 찢어 놓고 이렇게 심으면은 한 주가 더 생길 것 같아서 지금 한번 캐 가지고 분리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네. 자, 역시나 제 생각대로 네, 뿌리를 독립해서 또 이렇게 하나의 또 한 주가 또 탄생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파가지고 네, 아주 한 주가 더 생겨서 아주 네, 좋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말뚝을 이렇게 박아줘서 네, 지지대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어느 정도 이제 자, 말뚝을 망치에 좀 때려줄게요. 자, 우리 망치 망선생. 자, 우리 망선생을 동원해서 말뚝을 때려 보겠습니다. 자, 호빵. 네, 이렇게. 지금 이란마가 어디 갔는지 안 보여가지고 지금 망치가 이런 거 박을 때는 이란마가 있어요. 오한마 아시죠? 오한마. 이란마 작은 거, 그 무게를 말하는 그 말인 것 같아요. 이게 한마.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해주고, 또 여기도 이렇게. 자, 끝. 간단합니다. 네, 호박집게 아주 많이 사놨는데 유용하게 잘 쓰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원래 이렇게까지 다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태풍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세게 불 줄 몰라 가지고, 네, 이런 것까지 계산을 못 했는데, 자, 잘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어엿한 뭔가 농장의 모습이 조금 이제 모양새가 납니다. 자, 가장자리에 이렇게 심은 이 작은 블루베리들, 아, 블루베리가 아니고 왕산딸기, 얘네들도 나중에 이제 거름을 좀 줘가지고, 여기가 가장자리가 거름기가 없어요, 별로. 그래서 더 이제 잘 안 자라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주가 있습니다. 이 가장자리로. 그리고 여기 22주, 그럼 31개죠? 아니죠? 네, 잠시만요. 아, 24개. 요거까지 오늘 24개에 9주. 이렇게 하면은 33주에다가 저 큰 거 2개, 35개. 네, 35주가 있고, 그리고 이쪽 라인도 다 캤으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총량이 왕산딸기나무가 35주가 됐습니다. 자, 두 개의 모체에서 비롯된 왕산딸기나무의 엄청난 그 번식이죠, 번식. 네. 두 개의 주에서 이렇게 많은 양의 왕산딸기나무를 한두 해 동안 이렇게 번식을 시켰습니다. 네, 의도한 것도 있지만 제가 의도적으로 이걸 캐가지고 뿌리에서 이렇게 자랐을 때 빨리 또 옮겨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크긴 컸는데, 아, 저기 있는 것까지 36개구나. 통에 있는 거. 네, 36개의 왕산딸기나무가 생겨서 저희 농장도 이제 어엿한 왕산딸기나무 농장으로 이제 조금씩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요걸 타이틀로 해가지고 이제 점점 나중에 좀 되면은 <laughs> 체험 농장도 한번 해볼까 그 생각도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우, 지금 물이 많이 빠져나가네. 네. 자, 오늘 아주 또 큰 일을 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물이 아주 그냥 계속 민물고기 양식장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큰 일을 했죠. 네. 자, 우리 오늘 왕산딸기나무 지주 말뚝박기 완료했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치우는 일이 좀 남았어요. 아, 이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이게 완전 다 날라갔습니다. 비닐 하우스가. 네. 자, 이런 일거리들이 농장에서는 빈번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좀, 네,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 잘 해줘야지 이게 또 작물들이 보호가 되니까, 네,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우, 이 집게가 편해서 좋았는데 <laughs> 이게 또 날려가서 어휴, 모양이 완전히 <laughs> 아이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자, 어쨌든 나머지는 제가 정리를 합니다. <laughs> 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 어우, 숫공어 우는 소리가 아주 심차네요. 네. 행복한 오늘 화요일, 네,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